안녕하십니까, 톡톡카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델은 벤츠 A클래스 A200 디젤 세단 모델입니다. A클래스는 1997년 1세대 모델이 나온 이후로 지금 이 모델은 4세대 모델입니다. A클래스는 해치백 모델 스타일로 나오다가 국내에는 2020년에 세단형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크기는 이제 C클래스와 좀 비슷한, 조금 작긴 하지만 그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해치백 모델은 달리기 위주, 퍼포먼스, 운동성이 강조가 됐다면 세단은 컴포트, 편안하고 안락하게 탈 수 있는 그런 모델로 출시가 됐습니다. 디젤 모델이다 보니까 연비가 16.1km가 나오고요. 여성 오너분이 타시던 모델이라 어디 흠잡을 데 없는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시면 이제 Aclass 벤츠의 유전자를, 벤츠니까 벤츠의 느낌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외형적으로 볼 때는 그렇게 작은 느낌의 차는 아니에요. 벤츠의 이제 고성능 모델들도 이렇게 기역자형이나 부메랑형의 이제 형태를 하고 있는데 얘도 지금 그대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전면에 그릴이 이제 크게 자리를 하고 있으니까 소형차의 느낌보다는 좀 스포츠형 세단 그런 느낌이 첫인상으로 좀 많이 와닿네요. 이 차량은 지금 4365km를 주행한 차량인데 외관 상태가 거의 새 차라고 보시면 되네요. 사고난 이력이라든지 흠집이라든지 이런 거는 없습니다. 거의 새 차를 그대로 출고해서 계속 타고 다니셨는데 이런 범퍼 쪽에 보면은 보통 주행 중에 돌빵이라든지 이런 기스들은 전혀 보이지는 않습니다. 도장면 자체가 출고됐을 때 그런 매끌매끌한 도장면을 그대로 가지고 있고요. 보통 이런 하단 쪽이나 이런 데 기스들이 있기 마련인데 이 차는 그대로 아무 기스 없이 깨끗한 외관을 가지고 있네요. 휠은 지금 17인치 휠이 적용이 돼 있고, 보통 주차를 하시면서도 이런 데 많이 기스가 생기는데 휠 기스라든지 이런 건 전혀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상태도 거의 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4300km 정도 주행한 거니까 거의 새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넷 위에도 보면은 기스 이런 거는 전혀 안 보이고요. 여성 오너분들이 타시고 하면 이런 쪽에 부딪힘이나 긁힘이 많은데 깨끗한 상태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문콕이라든지 이것도 쭉 보시면 문콕조차도 안 보이네요. 깨끗하게 이런 상태고, 하단부 긁힘이라든지 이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신차 상태 그대로 해서 지금 조금 더 이제 큰 차로 바꾸신다고 지금 매물로 내놓으셨는데 상태는 굉장히 좋네요. 뒤쪽 부분, 이 범퍼 쪽 아래 봐도 깨끗하고요. 외관은 이렇게 한번 쭉 돌아봐도 어디 흠집 난 거라든지 이런 건 전혀 안 보이네요. 불을 켜서 한번 봐도 이렇게 깨끗하고, 이렇게 안쪽 저런 서스펜션이라든지 이런 것조차도 깨끗한 상태. 그 다음에 많은 주행을 했으면 이 안쪽에 코팅면이 좀 많이 더러워지는데 여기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단부 지금 뭐 비 오고 이래서 좀 지저분해서 그렇지 도장면이라든지 이런 거는 깨끗합니다. 요 옆에서 보시더라도 어디 흠집 문콕 보이진 않네요. 보면 그냥 외장은 깨끗해요. 깨끗한 느낌 그대로. 예, 그리고 또 진한 그레이색이다 보니까 좀 무게감도 있고, 또 벤츠마크가 앞에 또 크게 또 붙어 있으니까 또 그릴 자체가 일단 스포츠형 그릴의 느낌이 강해서 그렇게 뭐 세단의 느낌은 많이 안 나고 있습니다. 이제 차를 얼마나 많이 타셨는지 이 엔진룸을 보면은 좀 알 수 있거든요. 엔진룸 보면은 거의 새 거죠. 예. 요런데 요런 부품들, 부속류들 깔끔하게 이 정도 한 4,000km 했으면 안쪽에 먼지도 좀 많이 끼고 할 정도인데, 지하 주차장에서 주차를 하다 보니까 차 상태라든지 이런 거는, 예, 요런 이음새 이런 거 무사고라고 이제 하셨으니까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요런 몰딩류들 그렇고, 어디 판넬 부분 요런 이음새도 그렇고 다 새차 신고 신차 출시 때 모습 그대로 가지고 있네요. 얘는 이제 디젤 엔진이다 보니까 150마력 정도, 1950cc에 150마력의 전륜구동이죠. 토크감은 이 급으로 생각을 하시면은 작은 차체에 150마력이면은 시원시원하게 잘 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실내에 보시면 실내는 군데군데 요런 크롬과 블랙 글로시로 이제 조합이 돼서 A 클래스지만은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고 있네요. 요런 송풍구, 벤츠의 아이덴티티적인 송풍구죠.
그 다음에 핸들 자체도 깔끔한 가죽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가죽의 상태 어디 흠나거나 주름 나거나 이런 거 전혀 없네요. 안쪽에 앉아서 보면 벤츠의 A클래스지만은 특징적으로 넓은 디스플레이 창을 가지고 있어서 좀 오래되거나 소형차거나 이런 느낌이 크게 들진 않아요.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네, 2.0 디젤 엔진 시동 소리 한 방에 잘 걸리고요. 그 다음에 아직 새 차의 상태 그대로이기 때문에 이 진동음이 크게 들어오진 않아요. 가속 페달을 밟아도 진동음 자체가 부드러운 악셀링을 이제 보여주고 있고, 이런 터치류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그냥 순정 상태, 깔끔한 출고 상태 그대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납함 있고요. 컵홀더 있고, 그 다음에 스포츠 모드 조절하는 레버, 여러 가지 조작류의 버튼들, 그 다음에 패드도 지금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벤츠는 또 이렇게 두 개로 이렇게 딱 열리죠. 수납함이 이렇게 열려서 좀 고급차의 느낌을 그대로 주고 있습니다. 시야는 차가 작다고 해서 답답하거나 그런 느낌 전혀 없고, 또 ambient가 이렇게 쭉 들어가 있다 보니까 오히려 어두운 데서는 조금 더 넓은 듯한 느낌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네, 운전 자세 좋고요. 이렇게 시트를 조절하는 레버는 이제 수동식으로 변경을 할 수가 있네요. 그다음에 이런 측면에 이런 디테일이라든지 이런 것 자체도 고급 세단의 느낌을 많이 낸 듯한 느낌이 납니다. 큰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자리하고 있다 보니까 시원시원한 계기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자리로 들어가 보는데요. Aclass 하면 벤츠에서 제일 작은 세단이기 때문에 실내가 좀 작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제가 앞에 여성 운전자분 사이즈로 좀 맞췄기 때문에 공간은 이 정도로 밑에 발 들어갈 수 있고요. 발은 들어갈 수 있는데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공간이. 근데 발은 들어갈 수 있고 앞에 주먹 하나, 이 정도 사이즈면 네, 충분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뒤에 옵션은 크게 없고요. C타입 포트 있고 수납함 작은 거 있고요. 팔걸이 이렇게 있고, 여기 뒤에 보면 목 받침이 높낮이가 조절이 되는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의외로 뒷좌석이 소형 세단, 그러니까 작은 차의 느낌보다는 공간감이라든지 이런 거는 괜찮네요. 뒷좌석에서 보는 앞좌석의 풍경은 요렇고요. ambient가 이쁘게 좀 나와 있습니다. 그 위는 블랙으로 처리가 되다 보니까 고급차의 느낌? 네, 스포츠 세단들이 보면은 이렇게 좀 블랙으로 처리가 많이 돼 있죠. 트렁크를 한번 볼게요. 트렁크가 제일 작은 세단이라고 해서 절대 좁진 않습니다. 요게 지금 이제 와이퍼 사이즈인데 와이퍼가 하나 하고도 반개, 그 다음에 가로도 뭐 골프백까지는 조금 힘들 수도 있지만 작은 사이즈의 트렁크라든지 이런 거는 굉장히 많이 실리겠어요. 요 높이가 좀 굉장히 깊기 때문에. 그 다음에 밑에 쪽은 이렇게 정비기구라든지 이런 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마감 자체도 위쪽만 지금 안 돼 있고 안쪽은 깔끔하게 이런 것까지 잘 돼 있고, 여기 요거를 제끼면은 시트가 앞으로 넘어가면서 좀 큰 짐을 실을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벤츠 A클래스 A200 디젤 모델 함께 둘러봤는데요. 거의 뭐 무사고 차량에 작년 출고를 해서 지금 판매를 위해서 내놨습니다. 키로수는 지금 4365km에 전혀 무사고 차량이고요. 판매가는 3600에 지금 판매를 하고 계십니다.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에 보시면 차주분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연락을 하셔서 좋은 차 인도를 하셨으면 좋겠네요. 저희 톡톡카는 앞으로도 판매자와 구매자의 좋은 연결을 위해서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